민수기 광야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광야길을 통과해야 되느냐? 나그네 잠시 잠깐 고난당하지 않을 수 없으나 크게 기뻐하는도다. 어떻게 우리가 크게 기뻐하면서 이 광야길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느냐? 제1원리 1장에서 말했습니다. 너희 숫자 헤아려 봐라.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을 따라 본토 아비 고향집을 떠나왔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서도 또 세계 최강대국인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다. 그죠? 60만 3,550명, 남녀노소를 합하면 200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신실하신 분이다.
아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아멘.
그거 잊지 마라. 그것이 제1원리다. 그것만 잊지 않으면 승리한다. 통과한다. 그걸 의심하고 잊어버린 순간 세상에 한 발 내딛고 한 발 뒤에 내딛고 왔다 갔다 하다가 타락해서 세상 술에 취해서 망한다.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그 기억하라. 제1원리. 제2원리. 제 소견에 오는 대로 네 열심을 따라 행진하면 죽는다. 철저하게 각 진영별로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을 다, 자신의 소임을 다해라. 그것이 2원리. 동쪽 진영은 유다 지파의 진영. 첫 출발이죠. 유다 찬송하라. 누구를? 하나님을. 그 신실하신 하나님 맞죠? 남쪽 지파는 르우벤 장자잖아요. 르우벤 지파의 진영. 보라 아들이다. 보라 너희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냐? 맞지요? 서쪽 지파는 이스라엘의 가장 힘센 에브라임 지파. 두 배의 땅 번성하라. 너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각자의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면 두 배의 땅 번성하게 될 것이다. 창성하게 될 것이다.
북쪽 지파는 단 지파에 속한 진영, 심판이다. 그러나 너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지 못해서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각자의 자리에 서지 않고 너희 소견에 옳은 대로 너희 지식을 따라 너희 힘으로 행진한다면 심판이 임할 것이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제3원칙 3장과 4장에서 그 행진의 중심이 누구냐? 레위 지파다. 하나님의 소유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행진의 광야를 통과하는 그 길의 중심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아멘.
레위 지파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사를 집행합니다. 맞죠? 그리고 뭐 합니까? 백성들이 성소 가까이 와서 그 성소를 오염시키지 못하도록 딱 제어합니다. 세상의 방법 교회들 들어와서 교회를 오염시키고 사람의 방법으로 강도의 속을 막는 것을 막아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죄를 죄라고 말하고 선을 선이라고 말해서 교회가 거룩을 지켜내게 하는 거예요. 너희의 행진의 중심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기억하라. 그죠? 4원리 5장 6장이죠. 부정을 제거하라. 나실인 너희는 구별된 자들이다. 기억하라. 맞지요?
아멘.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 욕심이나 탐심이나 감정과 그런 자존심의 전쟁이 아니고 영적인 전쟁이라고. 영적 전쟁. 너희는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냐. 보라 아들이야. 그죠? 4원리 영적인 전쟁임을 기억해라. 광야에서 진영을 갖추고 나아가지만 창과 칼을 들고 싸우는 전쟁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제 소견에 내 힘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전쟁. 항상 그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의 전쟁을 행하는 전쟁이다 이거예요. 맞죠?
아멘.
아멘. 그리할 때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제사장들이 나와서 축복하잖아요. 그리할 때에. 아무나 축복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모든 준비를 마치고 출발 직전에 뭐합니까? 9장에서 유월절이에요. 성막이 다 완성되고 출발 준비가 다 되어도 그 광야를 통과하는 길을 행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은 시체가 어떻게 행진에 참여해요? 숨쉬고 밥 먹고 웃고 운다고 살아있는 겁니까? 이미 영적으로 죽은 자잖아요. 유월 예수님의 그 보혈을 통과한 자,
아멘.
그 피로 죄 사함을 받고 의롭다한 자들만, 거듭난 자들만 그 행군에 참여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영적 전쟁이니까 맞죠?
아멘.
혈과 육, 창과 칼의 전쟁이면 아무나 사람 다 와서 싸울 수 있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의 전쟁, 가나안 땅에 일어난 전쟁은 영적 전쟁이란 말이에요.
아멘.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참여할 수 있는, 맞죠?
아멘.
유월절 행하는 거예요. 23절에 보면 9장 23절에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해 이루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그 구름이 탁 떠올라서 그들을 안내하잖아요. 오늘 본문 10장 그 핵심이 뭐냐? 나팔 신호다. 나팔 신호. 1절 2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은나팔 둘. 왜 은입니까? 은은 순수한 것. 부정한 게 들어가면 바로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죠? 독약이라도 검사하잖아요. 그죠? 은나팔 왜 두들겨 만들어야 돼? 인간의 다른 어떤 가미되지 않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은나팔로 표현하는 거예요. 비유죠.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에 성경대로 선포돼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 놓고 교회는 살아가는 거거든. 그죠?
아멘.
죄를 죄라고 말하고 선을 선이라고 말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아멘.
그래야 그 말씀을 따라 행진할 거 아니에요. 3절과 4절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모이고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의 지휘관들, 천부장들이 모인다. 무엇을 따라? 나팔 신호를 따라. 10절에서는 절기 때도 마찬가지, 축제 때도 여호와의 나팔 소리를 따라 모인다.
아멘.
온 회중도 축제도.
5절과 6절, 진영이 행진할 때도 마찬가지다. 동쪽에 유다지파 여호와를 찬양하라. 행진. 또 나팔 불면 이번에는 남쪽 르우벤 지파, 보라 아들이다, 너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출발. 또 불면 서쪽 지파, 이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두 배의 땅 에브라임 축복이 있다. 기억해라. 또 나팔 불면 단 지파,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 기억해라. 행진할 때도 무엇을 따라? 나팔 신호 따라. 막 가는 게 아니에요. 나팔 분다고. 순서가 있어요. 9절에는 너희가 전쟁할 때도 막 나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나팔 신호를 따라 전쟁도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무엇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멘.
그 중앙의 8절이지요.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에 뭐라고요? 영원한 율례니라. 개나 소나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철저하게 말씀을 전하는 것, 제사를 집례하는 것, 백성들이 성전을 부정하게 못하도록 막아내는 것, 지켜내는 것, 하나님 중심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이고 축제도 하고 행진도 하고 전쟁도 하는 거예요. 우리 생각대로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대로가 아니에요. 우리 열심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그 나팔 신호를 따라 해라는 거예요. 그래야 통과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못했죠? 26장에 보면 60만은 60만인데 뭐라고 결론 내려요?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가데스 바네아에 있던 그 60만은 아무도 못 들어갔다. 누구만 들어갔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만 들어갔다고 결론 내려버려요. 60만은 60만인데, 같은 60만인데 그 광야에서 하나님 함께 하셔서 신실하신 것, 그 약속을 따라 그대로 60만인데 그 앞에 불순한 60만은 못 들어가 다 죽어버렸고 새로운 60만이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소견으로 행했기 때문에. 그죠?
11절부터 이제 진영들이 출발해서 가잖아요. 나팔 신호를 따라. 똑같은 거예요. 첫 번째 진영 누구죠? 유다 지파. 찬송하라. 두 번째 지파 누구예요? 르우벤 지파. 보라 아들이다. 너희들은 하나님 백성이다. 그들이 출발하고 있다. 세 번째 에브라임이죠. 두 배의 땅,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나팔 소리를 가면 축복할 것이고, 마지막 지파 단 지파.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으리라. 그래서 60만 다 죽어버리잖아요. 기억하라 할 거예요. 33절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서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그 앞절에 보면 모세가 자기 장인, 그죠? 자기 장인한테 호밥에게 당신 우리 떠나지 말고 우리와 같이 가자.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하셨다. 우리가 축복해 줄게. 당신이 우리의 눈이다. 그랬는데 실제 눈은 누구예요? 여호와라.
아멘.
물론 호밥이 미디안 광야에서 평생 목회를 했고, 목양, 양을 쳤기 때문에, 목자로 살았기 때문에 그 땅 지형을 잘 알겠죠. 어디에 물이 있는지, 그죠? 어디에 그늘이 있는지, 그죠? 그래서 모세는 당신이 우리의 눈이 되소서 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보라 아들이라. 그들의 눈은 누구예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아멘.
구름 기둥, 불 기둥이란 말이에요. 맞죠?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사람 바라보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에 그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앞서가서, 언약궤가 앞서가서 그 앞길을 헤매서 쉴 곳 찾잖아요. 맞지요?
아멘.
35절 36절 보십시오. 결론이죠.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궤가 떠날 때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행진할 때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일어나셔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무너뜨리시고 도망가게 하시고 치소서 기도해야 돼요. 맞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 아닙니까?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마음 드러내야 되잖아요. 맞죠? 36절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우리가 쉴 때에는 주여 우리 위에 임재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게 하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전쟁을 할 때는, 영적인 전쟁할 때는 내가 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가셔서 하나님 우리의 대적들을 치시고 흩으시죠. 하나님 일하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전쟁을 치고 쉴 때에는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어서 거룩을 지켜낼 수 있도록. 그죠? 우리의 전쟁 전쟁이잖아요.
아멘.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 임재를 못하시잖아요. 우리가 거룩을 지켜낼 수 있도록 우리를 통치하소서 기도해야 돼요. 그게 교회란 말이에요. 그렇게 행진을 하면 반드시 어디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이란 말이에요. 적은 숫자 200만이 넘는 사람 중에 두 사람만 들어갔어요. 그래서 좁은 길로 가라고 하는 거예요. 광야 교회 안에서 두 사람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날마다 깨어서 밖에 나가서 전쟁할 때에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 가셔서 우리의 대적을 흩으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소서.
아멘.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잖아요. 그죠? 기도해야 되고, 교회로 모였을 때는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죄를 끊어내시고 우리를 거룩으로 지켜내게 하소서.
아멘.
그 기도를 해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느새 세상의 방법, 감정이 들어와서 우리를 격동시키고 우리를 죄짓게 만들고 우리가 나가서 싸울 수 없도록 만들고 교회 안에서 서로 싸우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게 사단의 전략이니까. 그죠? 오늘도 깨어서 민수기의 말씀 그 원리를 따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민수기의 전쟁, 우리가 이 광야를 통과할 때에 어떻게 이 광야길을 통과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방법대로 내 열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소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 모든 중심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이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 거룩의 전쟁임을 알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눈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쉴 곳, 우리가 머물 곳은 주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치는 것도 주님이십니다.
아멘.
늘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나아가 전쟁할 때에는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도망가게 하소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쉴 때에는 모일 때에는 여호와여 우리 안에 임하소서.
아멘.
우리의 죄를 도려내시고 우리를 거룩을 지켜내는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세워주소서. 기도함으로 이 영적 전쟁을 잘 수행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